가수 이찬원이 네티즌들이 꼽은 내 과외 선생님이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무엇이든 잘 알려줄 것 같은 스타는 일 위로 선정됐다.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 디씨인사이드와 취향 검색 기업 마이셀럽스가 운영 중인 익사이팅 디씨가 내 과외 선생님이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무엇이든 잘 알려줄 것 같은 스타는 로 투표를 실시한 결과 이찬원이 일 위에 올랐다. 이 투표는 지난 일 일부터 칠 일까지 총 칠 일간 진행됐다. 이찬원은 이십오만 삼천이백삼십사 표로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위로는 양준일이 이름을 올렸다. 삼 위에는 장민호가 꼽혔다. 이외에 강형호, 이승기 등이 뒤를 이었다. 한편 이찬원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다. 뽕숭아학당 이찬원, 이태원 연가 구십만 뷰 돌파, 백만 뷰 눈앞. 가수 이찬원이 뽕숭아학당에서 이태원 연가를 열창한 영상이 구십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이태원 연가 영상은 십사일 오전 열한 시 기준 구십만 구백이십칠 뷰를 기록하며 구십만 뷰를 돌파, 백만 뷰를 눈앞에 두고 있다. 당시 이찬원은 구수한 목소리로 이태원 연가를 열창하며 듣는 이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찬원, 임영웅 향한 불꽃 눈빛, 찬또는 그저 영웅이 형이 좋을 뿐. 가수 이찬원이 임영웅과의 우정을 과시했다. 미스터트롯은 십삼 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에 찬또는 그저 영웅 이 형이 좋을 뿐, 하트 눈찬또 조각이다웅이라고 적으며 미스터트롯 더 무비 제작보고회 비하인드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이찬원은 임영웅을 다정하게 바라보고 있어 시선을 모은다. 두 사람의 케미에 팬들은 이 조합 찬성이다. 보기만 해도 행복해진다. 역시 웅토 커플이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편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각각 일 위, 삼 위를 기록한 임영웅, 이찬원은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를 통해 관객들과 만났다.